안녕하세요, Tia입니다. 오늘은 제가 냉장고와 냉동고를 정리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차고를 정리했는데요. 거기에 있는 냉동고도 같이 정리하면서 이리저리 식재료들을 옮기다 보니까 집안에 있는 저희 냉장고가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이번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지만 단 하루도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제가 매번 강조하는 부분이 집안을 정리할 때 가장 효과를 크게 가져다주는 장소가 바로 주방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정리하기가 힘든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냉장고 정리하는 과정을 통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팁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첫 번째 단계는 냉장고 안을 완전히 비우는 것입니다. 평소 음식으로 가득 차 있으면 잘 보이지 않는 각종 부스러기들과 소스 얼룩 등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극세사 행주는 보통 면소재보다 박테리아나 먼지를 훨씬 더 잘 제거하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 베이킹소다를 풀어 이 극세사 행주에 묻혀 닦습니다. 분리할 수 있는 선반은 아예 빼내어 직접 흐르는 물에 닦아주는 게 훨씬 쉽고 빠르겠죠. 여러분은 냉장고 청소 얼마 만에 한 번씩 하시나요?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에 한 번씩은 냉장고 안에 있는 모든 음식을 꺼내서 이렇게 청소해 주는 게 위생에도 좋고 여러분의 냉장고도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새로 장 봐온 것들도 오늘 함께 손질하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각종 식재료들을 손질해 놓는 것입니다. 전 특히 과일과 채소는 꼭 장 봐온 날 바로 손질해 놓는데요. 패키징 그대로 냉장고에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손이 잘 안 가게 되죠. 저처럼 아이를 키우는 집이면 더욱더 아이가 도움 없이도 혼자서 냉장고에서 쉽게 꺼내 먹을 수 있게 미리 이렇게 손질해 씻어 놓으면 좋습니다. 이 보관 용기는 아마존에서 구입했는데요. 밑으로 물이 빠지게 되어 있어서 과일이나 채소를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밑에 링크 남겨 놓을게요. 이 귤은 유기농이 아닌데요. 아무래도 저희 아이가 손으로 껍질을 까서 그 손으로 먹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물에 씻어만 놔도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
음식물 패키징에만 소비 기한이 적혀 있는 경우엔 그 날짜를 따로 프린트해서 보관 용기에 붙여주고 있습니다. 전 웬만하면 식재료는 대부분 유기농으로 구매하고 있어서 이렇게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기만 하면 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엔 식초 몇 방울 떨어뜨린 물에 5분 정도 담가뒀다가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
바로 2, 3일 안에 먹을 수 있는 양은 잘라서 먹기 쉽게 해놓고 나머지는 세척 후 통째로 따로 보관합니다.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that 2 a.m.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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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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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No words enough to show it. Now my whole world's in motion.
네 번째 단계는 음료나 스낵을 가지런히 정렬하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상표가 앞으로 보이게 정리해 놓으면 훨씬 깔끔해 보이고 냉장고 문 열 때마다 기분도 좋아지겠죠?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that 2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My
냉장고 정리가 끝나면 이번엔 냉동고도 같은 방법으로 청소와 정리를 해줍니다. 무질서하게 쌓여있게 되면 어떤 음식이 있는지 또 소비기한은 언제인지 쉽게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한눈에 쉽게 냉동실 안에 있는 모든 음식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엔 실리콘백을 재사용하며 소분해 놓은 음식들에 라벨을 붙여주고 소비기한이나 제가 실리콘백에 넣은 날짜를 꼭 기록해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주 스무디에 들어갈 재료를 소분해 놓고 여기에 신선한 채소 등을 더해주면 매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냉장고 외부도 빼놓을 수 없겠죠. 특히 손잡이 부분도 꼼꼼히 닦아줍니다. 이렇게 냉장고 청소와 정리를 마무리 지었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 전의 모습 한번 볼까요? 뒤죽박죽 아주 난리가 났었는데요. 저 냉장고를 열면 있던 밥맛도 떨어질 지경이에요. <laughs> 그쵸? 자, 이제 정리 후의 모습 볼까요? 어떤 음식이 어디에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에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왼쪽 문 위쪽엔 할리피뇨나 올리브, caper 등을 놨고요. 그 아래는 clotted cream과 디존 마스타드, 빵에 발라먹는 spread도 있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크림치즈고요. 그 밑엔 Italian과 honey mustard 샐러드 드레싱이 있고 이건 제가 예전에 극찬한 완두콩 우유죠. 그리고 이건 저희 딸 우유입니다. 냉장고 중간칸 한쪽엔 이렇게 밑반찬을 모아놨고요. 김치도 있고 젓갈도 있고 멸치, 깻잎 등이 있습니다. 서랍 안엔 사과, 레몬, 아보카도를 보관하고 있는데요. 아보카도를 여기에 같이 보관하는 이유는 제가 완전히 익은 아보카도를 좋아해서 좀 빨리 익으라고 <laughs> 사과와 함께 보관하고 있습니다. 옆 칸엔 유제품들 위주로 보관하고요. 이런 버터 같은 경우에도 미리 소분해 놓으면 요리할 때 훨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설탕 함유량이 적은 딸기맛 치아잼이고요. 카놀라유가 아닌 아보카도 오일로 만든 마요네즈도 있습니다. 밑에 칸엔 햄이나 고기류인데요. 보시다시피 저희는 고기를 많이 먹지 않아서 이렇게 그때그때 딱 필요한 만큼만 적게 사놓고 냉동실에 쌓아두지 않습니다.
오른쪽 문엔 음료가 있고요. 코코넛 워터는 제가 스무디 만들 때 자주 사용합니다. 이 영상 찍으려고 이 뒤에 사실 숨겨놓은 게 있는데요. 바로 페타 치즈입니다. 더 깔끔하게 보이려고 이렇게 숨겨놨답니다. 냉동실 가볼까요? 이건 간편하게 포장된 smoked salmon이고요. 아래쪽엔 식물성 대체육도 있고 여긴 뭐 고춧가루, 쪽파, 검은콩, 들깨가루 같은 식재료를 실리콘백에 넣어서 보관하고 있고요. 이 위칸엔 아이스크림이나 아까 보신 스무디 재료, 소분해서 얼려놓은 마늘, 얼린 채소도 있고요. 이건 바지락 된장국 만들려고 준비한 거고, 이건 오늘 멍게 비빔밥 해 먹으려고 준비한 거고요. 여기 컬리플라워 라이스도 있죠. 자, 이렇게 오늘 저의 냉장고 정리 과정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처음 오셨다면 구독하셔서 더 많은 정리 꿀팁 영상들 놓치지 마세요. 다음 한 주도 힘차게 보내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